어, 미국은 모든 게 예약 문화입니다. 그래서 헤어컷을 하기 위해서도 다 예약을 미리 해야 됩니다. 가끔 제가 이제 주일을 앞두고 토요일 날, 아, 이제 예, 이발해야겠다. 아이고, 예약을 못했네 하면서 이제 급하게 토요일 날 전화를 합니다. 헤어살롱에 전화를 하면, 어, 죄송합니다. 오늘은 손님 안 받습니다. <laughs> 꽉 찼습니다. 예약이 꽉 찼습니다. 그래가지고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확실히 미국은 모든 게 예약 문화구나. 병원도 마찬가지죠. 예, 뭐 응급실이나 뭐 urgent care를 제외하고는 보통의 경우는 다 예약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정 예약 없이 이제 의사 선생님 만나려면 병원에 가서 기다려야죠. 그냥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어, 예약했던 손님이, 아, 예약했던 환자가 어, 안 오는 경우에, 이제 그런 경우에 어, 럭키한 경우죠. 운이 좋으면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또 디엠브이, 그 운전면허증을 받기 위해서 또는 뭐 시험을 치기 위해서 디엠브이에 가면 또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그 두 가지 줄이 있습니다. 디엠브이에 가면 예약된 줄이 있고 <laughs> 그냥 예약 없이 온 줄이 있습니다. 자, 어느 줄이 길까요? 예약 없이 온 줄. 그 예약자를 위한 줄은 아주 짧습니다. 그러니까 도착하자마자 그 예약된 줄에 섰다가 빨리 일을 끝내고 집에 갈 수 있죠. 그러나 예약 없이 온 사람은 또 한정없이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을 미리 예약하시고 계획하시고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나의 구원은 예약되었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성취하셨구나. 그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딸들이 되게 하셨으니. 오늘 이제 세 가지 메시지를 간략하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첫 이제 여러분들 운동, 그 건강을 위해서 몇 보 정도를 걸어야 됩니까? 예, 만보를 보통 이야기하죠. 저는 오늘 이제 어, 구천보, <laughs> 구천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 구원, 천은 천국 부자, 보는 보호하심. 이제 구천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구원 받았습니다.
내 수고로 된 것이 아니라, 이 구원은 내가 수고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에서는 창세 전에, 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완성하셨다고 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그 우리의 인생은 칠십 년, 팔십 년, 뭐 백 세 시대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창세전 그 시간을 초월한 영혼의 세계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과 우리의 짧은 생애를 비교하면, 아, 구원에 있어서 내가 들어갈 틈이 없구나. 다시 말해서 내가 한 영역이 없는 거예요. 내가 자랑할 게 없어요. 내가 잘 봉사했고 섬겼고 사랑했고 요리도 많이 했고 교회 청소도 했고 찬양대에 섬겼고, 그걸로는 구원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창세 전부터 계획하시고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더 위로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자신은 날마다 실수하고 망가지고 넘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구원이 나의, 내가 참 선하고 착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 기쁜 일을 많이 했다. 그러면 실족할 때마다 낙심이 되죠. 아, 나는 이제 구원 못 받겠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구원을 시작하셨고 구원을 완성하시기 때문에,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구나. 그 복음 때문에 우리는 위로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실족하고 넘어지고 실수할 때마다 다시금 갈보리 십자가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복음을 믿으시고 구원의 기쁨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성취하셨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일 년 전에 중국의 이제 한 도시에서 엄청난 이제 마천루라고 하죠. 큰 빌딩을 세웠습니다. 무려 칠십오 층. 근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날 이 칠십오 층 <laughs> 얼마나 높습니까? 이 건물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막, 어, 피난하고, 어, 돕, 이 뭐라고 탈출을 했습니다. <laughs> 그 빌딩에서.
그래서 왜 이 칠십오 층이 이렇게 흔들렸을까? 그래서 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칠십오 층 건물을 완성하면서 설계도가 미완성인 상태로 건축을 시작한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칠십오 층짜리를 건, 건축을 하는데 설계도가 미완성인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계속 수정을 또 하고. 가끔 그 한국의 드라마를 찍을 때 쪽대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다시 말해서 배우들이 대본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 <laughs> 한 이십 퍼센트 완성된 거 부분적인 대본을 가지고 열심히 외우고 촬영하고 그 다음 촬영을 위해서 또 대본이 오기를 기다리는. 중국의 이 칠십오 층 건물이나 또 쪽 대본 이야기나 동일하게 미완성을 보여줍니다. 잘 계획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은 창세전부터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완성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사랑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아, 하나님의 구원은 사랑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일 장, 어, 에베소 일 장 오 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 그러니까 자녀를 생각하시면 어떻습니까? 화가 나십니까? 아, 물론 그런 분도 있겠죠. <laughs> 그러나 자녀들을 생각하면, 어, 미소가 지어지죠. 흐뭇하고 그냥 자녀들을 생각하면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사랑의 감정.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생각하실 때마다 마음의 기쁨이 샘솟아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아들처럼 딸처럼 생각하시며 흐뭇하고 미소를 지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묵상하시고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제 제가 이제, 어, 튀김이, 이 치킨이 있어서 이제 냉장고에 있는 튀김을 꺼내서 딸과 이제 먹게 됐습니다. microwave 데워서 이제 먹는데, 제가 이제 치킨을 이제 크니까 조금 이제 잘라서 이렇게 한쪽에 놓고 이제 먹어야지 딱 하는데 갑자기 젓가락이 날라오더라고요. 누구 젓가락이요? 딸. 딸 젓가락이 착! 제가 이렇게 딱 잘 이렇게 먹기 좋게 만든 그 부분을 딸이 탁 가로채는 거예요. 그럼 제가 뭐라고 합니까? 막 화를 냅니까? 아니죠. 웃죠. 근데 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도와주는 거야. 아빠 도와주는 거야. <laughs> 그리고 또 어, 그래 그래 하면서 웃으면서 또 고기를 또 자르고 있는데 또 젓가락이 날라와요. 그리고 딸이 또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빠, sharing is love. 나누는 것이 사랑이야. 나누는 것이 사랑이야. 하나님께서 천국을 우리와 함께 쉐어, 나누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원하면은 구원이 뭐지? 구원은 사랑입니다. 아, 자녀 삼아 주셨구나. 자녀를 매질하기 위하고 잔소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녀는 사랑하기 위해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아, 구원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구나. 한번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아멘. 사랑받는 자입니다. 사랑받는 자입니다. 제가는 찬송가가 떠올랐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어디에서? 하늘 위에서 무엇이 내려오네. 그 무엇이 나온다고요? 예, 돈의 물결이, 돈의 <laughs> 머니의 물결이 아니라 사랑의 물결이. 그 사랑의 물결이 언제까지요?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 사랑의 물결이, 그 물결이 밀물처럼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왔다가 몸에 탁 터치하고 지나가고, 그럼 지나갔나? 그 끝, 끝인가가 아니라 또 그 물결이, 그 사랑의 파도가 또 나에게 다가오고 또 터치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매일 사랑의 물결이, 사랑의 고백이 우리의 영혼을 덮기 때문에 아, 나는 사랑받는 자구나. 내가 잘 배우지 못했고 가진 게 없고 건강도 안 좋지만 그 모든 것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랑의 물결이 여러분의 삶을 날마다 터치하시고 만지시고 여러분의 심령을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 메시지는 구원입니다. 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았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자녀가 되었고 사랑받았습니다. 사랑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천국 부자입니다.
여러분이 그 마음에, 이 세상에서도 저는 좀 부자고 싶은데 <laughs> 천국 부자 말고요, 좀 이렇게 하나님 제 손에 만져지는 거, 이 땅에서 좀 만져지는 거, 좀 이, 이 황금 황금 이렇게 좀 만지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이 좀 있죠. 좀 뭐 손가락에 또 다이아몬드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쫙 <laughs> 하면 좋겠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천국 부자라고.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게 하나님의 자녀됨의 다른 말은 상속자, 상속녀예요. 천국의 상속자, 상속녀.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십칠 절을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팔 장을 통해서 십오 절에서는 관계의 축복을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관계의 축복이 있다. 부자지간, 부녀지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축복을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봅니다. 아, 나가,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근데 삶의 현장에서 그 사랑을 어떻게 느낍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기도의 자리 가운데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대에는 어, 자녀가 없는 경우에 양자를 이렇게 삼았습니다. 물론 여러 통로를 통해서 양자를 삼을 수 있지만 종이 양자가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어, 이 친구는 똘똘한데 종 중에서도 똘똘하니까 이 친구를 어, 상속자로 삼겠다. 그 재산 물려주고 그 대신에 노후를 보장해 주는 거죠. 그래서 로마 시대의 일 대 왕부터 오 대 왕까지 다 양자가 후계자가 됐습니다. 놀랍죠? 어떻게 자녀들이 다 없는지 로마 황제 일 대부터 다섯 번째 네로 황제까지 다 양자였어요. 그러니까 로마 시대의 양자 개념, 입양의 개념이 명확하게 그 삶의 현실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너희는, 너희는 하나님의 그, 어, 하나님께서 그 아들로 삼았다, 딸로 삼았다, 이 말씀이 딱 와닿는 겁니다. 황제를 보니까 벌써 입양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그 아들로 삼았다, 딸로 삼았다 하면은 이게 상속자와 연결이 됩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사랑받았다는 것이고, 사랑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도 가운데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어제까지 일은 주인과 종의 관계였는데 갑자기 입양되니까 아버지와 아들로 되는 거예요. 주인님 부를 때하고 아버지 부를 때하고 다르잖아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기도의 시간에 아바 아버지여, 아바 아버지여, 이 기도의 시간이 그래서 소중한 겁니다. 저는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이 떠올랐습니다. 삼 절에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그 다음에 뭡니까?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죄를 숨김없이 아뢰 수 있는 관계. 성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죄를 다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주인과 종의 관계면 어, 저 주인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 멱살 딱 잡히고 경찰서에 가자. 이해되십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아들 되고 딸 된 우리를 입양하신 이유가, 구원하신 이유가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회개하면 다 죄사함을 받으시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기도의 시간에 계속 나가십시오. 기도하면서 죄를 고하면 내가 경찰서에 잡혀가거나 감옥에 던져지겠구나, 그 염려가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내 죄를 사하시고 더 큰 은혜를 주시겠구나. 그때 우리는 사랑받는 자의 확신이 있습니다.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사랑하는 성도들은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사랑받고 있습니다. 자녀이고 상속자입니다. 천국의 상속자입니다. 근데 정말 제가 사랑받고 있습니까? 좀 느끼게 해주세요. 기도의 무릎을, 기도의 무릎의 시간을 가지고 그때 아바 아버지여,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고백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더 크신 은혜로 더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메시지를 먼저 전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사랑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천국 부자입니다. 천국 부자로서 이 땅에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참 나는 부자구나, <laughs> 용서받는 부자구나라고 느낍니다. 근데 이제 재산에 대해서 우리 안에 좀 욕심이 생기죠. <laughs> 하나님, 저 천국 부자도 좋은데요. 저 천국 부자 플러스 <laughs> 이 땅에서도 부자. 많이 안, 바, 안 바랍니다. 백만 불만 좀 주세요. <laughs> 백만 불만 좀 주세요. <laughs> 그런 이제 소망이 생깁니다. 근데 저 안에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식당에 가면 이제 일식집에 가시면 뭐가 먼저 나옵니까? 예? 이 샐러드나 이 사이드 디시 반찬들이 나오죠. 뭐 콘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맛있는 게 나옵니다. 근데 그거를 열심히 먹었더니 배가 불러요. 그리고 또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주세요. 그래갖고 사이드 디시를 막 먹어요. 배가 불렀습니다. 포만감이 느껴집니다. 목까지 찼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뭐가 옵니까? 메인 디시가 오는 거예요. 어, 저, 저, 더 못 먹겠어요. 여러분이 이 땅에서 누리는 부요함들은 사이드 디시입니다. 반찬이에요. 여기 반찬에 취해가지고 여기에 집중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몇 개 먹으시면 돼요. 뭐를 기다리라고요? Main dish. Main dish는 어디에 있다고요? 천국에. 하나님과 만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기쁨의 자리가 메인 디시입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은 사이드 디시고 반찬입니다. 이곳으로 배부르겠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에서 영원히 살겠다고 하시면 그것은 복음과 상관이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이드 디시, 밑반찬 열심히 눈독 들이지 마시고 몇 개 드시고 메인 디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시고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메인 디시를 기다리며 소망 가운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는 구원받았고 사랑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천국 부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죄사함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메인 디시, 이 땅의 밑반찬이 아니라 저 천국의 메인 디시를 사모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보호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천보, 마지막 보호하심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그리고 삼십구 절 본문에서 계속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누가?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고발하리요? 그 다음에 다음 화면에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끊으리요? 대적, 정죄, 고발, 이런 단어들, 어이구, 오싹합니다. 갑자기 여러분이 메일을 받았는데 우체통을 열어보니까 Park Jooyoung 씨 몇 월 며칠까지 법정에 서십시오. 누가 누가 당신을 고소했습니다. 어, 그러면 막 심장이 뛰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변호사 하이어해야 되고, 어, 그거 비싸다던데. 또 미국은 모든 게 슬로우 슬로우 느립니다. 여러분이 송사에 걸리고 누군가 고소를 하게 되고 그러면 불면의 밤을 보내고 경제적인 손실도 경험하고 건강의 손실도 경험합니다. 근데 로마서 팔 장에서 누가 대적하리요? 누가 고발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끊으리요? 이건 무슨 말입니까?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탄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요거를 누가 시리즈를 네 개를 다 연결해 보면 누가 대적하리요? 누가 고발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끊으리요? 이걸 다 네 가지 이 sentence 문장을 하나로 요약하면 누가 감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을 그 한마디로 요약하시면 누가 감히 내 아들, 딸을 건드려? 누가 감히 내 아들, 딸을 건드려? 노바디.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 다시 바꿔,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근심과 걱정과 또 이웃과 불편한 관계라든지 갈등이라든지 스트레스, 근심, 그것들이 나의 마음의 평화를 뺏어갈 때가 있죠. 그때마다 누가복음 팔 장으로 돌아오는 거죠. 누가 하나님의 자녀된 나를 대적하겠는가?
누가 성도를 고발하겠는가? 누가 성도를 정죄하겠는가? 누가 성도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겠는가? 누가 감히, 누가 감히. 이 하나님의 음성이죠. 그래서 결론을 삼십구 절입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십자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갈보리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소망이 샘솟는 거죠. 아, 그렇구나. 누가 감히, 누가 감히 하나님의 자녀된 나를 건드릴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이민 생활을 하면서 한국에서 잘 나갔던 분들, 학력이든 재력이든 뭐 미국에 와서 바로 연결이 안 됩니다. <laughs> 경력 단절이 일어납니다. 한국에서는 내가 학력도 좋고 어, 내가 재력도 있었고, 그런데 미국에 오니까 그냥 영어도 잘 안 되고 살다 보니까 한국어도 잘 안 되고 자녀들하고 소통도 잘 안 되고, 또 자녀들은 나는 뭐 동부에 있는데 자녀는 저 서부에 있고 얼굴 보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가면서 빈손일 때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자녀는 키웠습니다. 미국의 좋은 교육 시스템 가운데 명문대도 나오고 뭐 자녀들이 뭐 직업에 귀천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 손에 쥐어 잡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나는 뭘 했는가? 빈손일 때가 많을 때, 빈손이라고 느낄 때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빈손입니다. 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저 빈털터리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빈손을 내가 잡아주겠다. 여러분이 이 손에 송아지를 잡고 있으면, 황금 송아지를 잡고 있으면, 금덩어리를 잡고 있으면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빈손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을, 손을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이 가을에 우리의 삶에, 우리 마음속에 이 가을에 좀 우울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울해지고 마음도 비, 어, 텅 비어지고 손도 빈 것 같고 내 인생이 아, 미국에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살면서 무엇을 했나? 그때마다 하나님의 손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빈손에 하나님께서 붙잡고 이끌어 오신 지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을 묵상하면서 감사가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